안녕하세요. 진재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과목 선택을 할 때 조금 더 실수가 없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만들었습니다. 이번 선택은 1차 과목 선택이에요. 1차 과목 선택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2차도 있고 3차도 있다는 것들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1차 선택을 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추가로 개설할 과목이 무엇인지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적게 한 과목들은 폐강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때 1차에서는 대충 하고 2차에서 바꿔야지, 3차에서 바꿔야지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고민을 해보시고 심사숙고해서 과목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의견이 반영되어 있는 교육과정으로 이렇게 2차, 3차로 넘어가면서도 계속 만들어 갈 수 있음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1차 과목 선택은요, 3일 08시부터 5일 16시까지 3일 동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 3일 동안 운영을 하니까 요 기간 안에는 꼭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과목 선택을 할 때 주의할 거는 2학년 때는요. 2학년 때는 교양 과목 한 과목과 외국어 과목 한 과목을 꼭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두 과목을 다 1학기 때 들어도 되고 1, 2학기로 나누어 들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과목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1학년 때 하나, 아니 교양 하나, 외국어 하나는 꼭 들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요 교양 과목과 외국어 과목은 두 과목 들을 수도 없어요. 한 과목만 들을 수 있어요. 이것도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2학년 선택 과목 중에서 기초 과목에 해당되는 과목들이 있어요. 기초 과목들에 해당되는 과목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인공지능 수학이나 영어권 문화 1학기 때 과목이에요. 1학기 때 과목. 그리고 2학기 때 과목에는 기하와 경제수학, 진로 영어 이렇게 과목들이 있어요. 이 과목들을 선택을 하고 싶은 학생들은 먼저 3학년 때 본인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할지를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과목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회 때 이야기했지만은 우리가 지금 기초 과목이라고 말하는 국어, 영어, 수학에는 과목 수를 듣는 제한 규정이 있어요. 전체 우리가 들을 수 있는 학점이 192학점인데 그 192학점의 50%만 우리가 기초 과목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3학년 과목을 먼저 선택하시고 그에 따라서 2학년 때 들을 수 있는 과목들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가 2학기 때 개설될 과목이 여기 세계 문제와 미래사회라는 과목이 있어요. 이 과목은 공유 캠퍼스 과목입니다. 공유 캠퍼스 과목은 우신고등학교하고 함께 개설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수강 인원도 우리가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규정된 인원보다 많은 인원들이 이 세계 문제와 미래사회라는 과목을 선택한다면 별도의 선발 과정을 거칠 예정이고요. 이거는 저희가 마지막 선택을 할 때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어떻게 해서 선발을 할 건지 공지를 할 거니까는 그에 맞춰서 준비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맨 밑에 보면 개설 희망 과목이 있습니다. 요 개설 희망 과목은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에서 지금 선생님이 선택 과목 안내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듣고 싶은 과목이 있다면 여기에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요 과목들을 작성하고 개설 듣고 싶은 학생들이 많이 있다면 그에 대해서는 과목을 개설할지를 저희 교육과정위원회에서 협의를 통해서 개설 유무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만약에 더 듣고 싶은 과목이 있으면은 여기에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는 이제 내년에는 2학기 때 4과목, 1학기 때 4과목, 2학기 때 4과목, 총 8과목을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 맞춰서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